짜란! 자, 우리 이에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새로운 윈도우즈용 이에이 앱, 이에이 신규 피씨 플랫폼이 공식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라고 뜨고요. 그리고 제가 오리진에 들어갔더니 오리진에도 올해 말 윈도우즈용 이에이 앱이 이에이 게임을 구매, 다운로드, 플레이하는 플랫폼으로서 오리진을 대체합니다. 라고 뜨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클릭하면 아까 그 사이트로 넘어가는데 이거를 영상을 찍을까 말까 하다가 지금 다운로드가 되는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우리 오리진 플랫폼을 이용해 주셨습니다. 몰랐어요. 십 년이 넘었는지. 근데 넘었대요. 그래서 오늘 공식적으로 오픈 베타 단계를 마쳤고, 이 오늘이 언제죠? 자, 이천이 년 시월 칠일에 이 기사가 떴거든요. 그쯤에 이제 공식적으로 오픈 베타 단계를 마쳤나 봐요. 그래서 이제 곧 주요 피씨 플랫폼으로서 오리진을 대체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올해 말부터는 완전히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오리진에서 심즈를 했었는데 이제는 이런 식으로 뜬대요. 그래서 친구들도 나오고, 하지만 저는 친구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빈칸이 될 것 같고, 뭐 여기는 게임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laughs> 심즈만 쭈르륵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된대요. 이에이 계정을 스팀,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등 다른 플랫폼이나 서비스에 연결해서 최고의 친구 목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궁금해할 것 같은 것도 큐 앤 에이에 답변을 다 해놨어요. 어, 굉장히 사이트가 멋있네. 오, 뭐야, 멋있어? <laughs> 맥용은 오리진 해야 되나 보다. 이에이 앱은 무엇인가요? 간소화된 피씨 게임 플랫폼입니다. 윈도우즈 칠, 팔 점 일, 구, 십, 십일, 육십사 비트 이상의 버전을 지원하는 모든 기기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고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요. 오리진을 완전히 대체하고 이제 올해, 아, 오리진은 올해 말에 서비스를 종료한대요. 이거는 몰랐네. 오리진에서 사용했던 그 정보 그대로 이에이 앱에 로그인할 수 있게 되고요. 그 오리진에서 구매했던 게임들은 그대로 이에이 앱에서 다운로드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다운로드 안 해도 된대요. 좋다. 친구 목록은 자동으로 이전된대요. 근데 뭐 저는 친구가 없었기 때문에. <laughs> 자, 게임 내 구매 콘텐츠는 그대로 이전됩니다. 저장 데이터와 게임 시간도 이전됩니다. 도전 과제도 이전됩니다. 도전 과제가 있었어요? 심즈, 심즈에도 이런 게 있었나? 뭐 하여튼 그렇다고 하는데 한번 다운을 받아볼게요. 그럼 맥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에이 앱은 오리진을 대체하는 윈도우즈용 플랫폼이고, 맥용은 없다. <laughs> 그래서 맥용 오리진에서 지금처럼 계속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으며 향후 진행 상황에 따라서 자세한 정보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맥 쓰시는 분들은 이거 이에이 플랫폼 다운 안 받아도 된대요. 그냥 지금처럼 즐겨라. 자, 여러분의 게임 우정 모험이 시작하는 곳 이에이 앱 사용 시 이에이 사용자 계약이 적용됩니다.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그 만들어 볼게요. 시작! 자, 다운로드가 되고 있는데요. 이거 다운받으면은 오리진 자동으로 삭제된다던데? 조금 떨리네요. 제대로 안 되면 어떡하지? 제대로 되겠죠? 최고의 개발자들이 모여 있으니까. 헉, 오리진 삭제 중! 삭제됐어. 지금 삭제됐어. 오리진 켜져 있는데 그거 꺼졌어 지금. 그 시월 십팔일인가에 조만간 또 그 이에이에서 공식 뭐 발표 있다고 했잖아요. 뭐 중요한 발표. 뭔가 굉장히 변해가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갑작스런 이런 변화. 무슨 일일까? 뭔가 좀 중대 발표도 있다고 하고 오리진 앱도 바뀌고, 그러니까 진짜 뭔가 대단한 발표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정말 심즈 파이브가 나올 것인지. 자, 이에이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볼게요. 몰래 로그인도 되네? 비밀번호 까먹었어. 자, 로그인을 했습니다. 근데 다운로드가 진짜 빨리 됐어요. 와, 아까 예시로 본 거랑 똑같이 생겼는데요. 여기 제가 심즈밖에 없을 거라고 했죠? 진짜 심즈만 세 개가 쭈르륵 <laughs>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친구 가져오기도 되고, 뭐 전 친구가 없어요. 안 가져와도 되고, 뭐. 와! 모든 콘텐츠를 한 곳에 친구를 초대하여, 이거 뭐 저한테 됐고, 언제든 플레이하세요. 완료. 여기서 바로 이 플레이 버튼 누르면 시작되나봐요. 그리고 찾아보기, 이거는 뭘까요? 찾아보기는 그냥 오리진 앱이랑 되게 비슷하다. 색깔이 그냥 까매진 오리진 같은데요? 헷갈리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어, 이거 되게 재밌어 보인다. 뭔가 농장 경영하는 그런 게임인데 세일을 안 해서 살 수가 없네요. 컬렉션 한번 봅시다. 헉, 뭐야, 심즈 쓰리 그림, 어, 심즈 투 이것도 그림 바뀌었는 것 같은데? 그 오리진에 있던 거랑 그림이 달라요. 그리고 아, 여기 뜬다. 플레이한 시간 이십 시간 뜨네요. 심즈 쓰리는 사백칠십삼 시간. 애드온 관리, 이거는 그거겠죠? 내가 있는 거? 확장팩? 이거는 오리진보다 이게 훨씬 보기 편하긴 하다. 자, 제가 심즈 쓰리 요만큼 모았습니다. 이거 다 내돈내산. <laughs> 제가 열심히 어릴 때부터 모아온 심즈 쓰리예요. 몇 개 없어요. 어, 왜 사계절 이야기가 두 개나 있지? 두 개 샀나? 그리고 심즈 사, 이게 요새 제가 하는 게임이죠. 플레이한 시간이 이천구백사십삼 시간, 조금만 있으면 삼천 시간인데 정말 아깝네요. 애드온 관리, 와, 확실히 많네. <laughs> 심즈포를 주로 했기 때문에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모서리가 좀 이렇게 동그랗게 처리돼 있어서 너무 귀엽고요. 어? 제가 다른 게임도 있어요? 어, 나 심시티 있나봐. 나 몰랐어. 심시티 있고 뭐 이상한 처음 보는, 아, 에이펙스 이것도 깔았었나 보다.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요? 이것도 내가 이런 걸 했다고? <laughs> 아, 언어 설정. 아, 영어밖에 없네요. 심시티 이천이에요. 오! 플레이 <laughs> 한 시간에 영, 시간 영 분인데요? 출시일이 구십오 년이야. 깔아볼까? 나 한번 깔아볼게. 어떻게 이제 다운로드가 되는지 깔아볼게요. 와, 근데 진짜 오리진이랑 비슷하죠? 아, 그리고 여기서 구매할 수도 있게 바로 되어 있네요. 로링 하이츠 골드 에디션. 이거 누르면 트레일러도 나오고요. 와, 이렇게 바로 나오네. 여기 밑에 다른 것들도 있어. 스크린샷 및 영상 이것도 다 볼 수 있고. 오, 여기 뒤에 막 영상도 나와요. 무료 키트를 받으세요. 맞다, 여러분. 이거 아직 안 받은 사람 있으면은 얼른 Get the kit 하세요. <laughs> 저는 이제 받아가지고 이미 받았는데 요거 지금 그 십칠 일까지 공짜니까 얼른 얼른 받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다음 여기서 구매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볼까요? 심즈 사를 제가 다 사서 심즈 사는 못 볼 것 같고 심즈 쓰리를 한번 보자. 그 오리진은 구매할 때 조금, 아, 뭐야, 똑같네. 오리진이랑 똑같은데요. 이게 그 여러분이랑 조금 다르게 뜰 텐데 제가 지금 브라질에 있어서 이렇게 뜨거든요. 근데 그 아마 여러분 뭐 카카오페이도 있고 이럴 텐데, 그래서 요거는 뭐 똑같은 것 같은데요. 똑같다. 완전 그냥 색깔만 까매진 오리진이야. 그래서 뭐 엄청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야간 버전의 오리진 같아요. 오리진 그 쨍했던 주황색이 사라지고 다크 버전이 돌아왔습니다. 오리진은 올해 말까지만 서비스하고 이제 종료된다고 하니까 그 전에 미리미리 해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하면서 여러분 그 시월 십칠일까지 다운받을 수 있는 사막 키트를 꼭꼭꼭 꼭 다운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이!